형글, 이번엔 전선 산업의 진짜 주인공 대한전선 이야기를 해보자. 요즘 주가 움직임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니야. 신제품 성공 플러스 해외 수출 증가 플러스 전력 인프라 투자 확대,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불을 붙였거든. 첫째, 대한전선은 고부가가치 초고압 전력 케이블에서 기술력을 입증했어. 신제품 초고압 해저 케이블 수주가 유럽과 중동에서 급증 중이고 기존 고객들과 장기 공급 계약을 맺으면서 안정적인 매출 기반을 확보했지. 둘째, 친환경 에너지 전환이 본격화되면서 전력망 투자가 폭증하고 있어. 태양광 풍력단지에서 생산된 전기를 도시로 보내려면 대한전선 같은 고품질 케이블이 반드시 필요하거든. 이건 단기 테마가 아니라 10년짜리 구조적 성장 스토리야. 셋째, 수출 확대도 뚜렷해. 북미 유럽 프로젝트에 연달아 진출하고 있고 해외 매출 비중이 60%를 넘기면서 이젠 글로벌 전선 기업으로 자리 잡았어. 물론 리스크도 있어. 환율 변동이나 구리 가격 상승이 수익률에 영향을 줄 수 있지. 하지만 회사는 장기 계약과 헤지 전략으로 대응 중이야. 전문가들은 말해, 2025년 10월을 기점으로 2027년까지 꾸준한 주가 상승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기술력, 수주, 시장 트렌드 세 박자가 다 맞아떨어지고 있거든. 요약하자면 대한전선은 단순 전선 회사가 아니라 전력 인프라 플러스 친환경 에너지 시대의 핵심 수혜주. 단기 변동보다 중장기 관점에서 우상향 곡선을 그릴 확률이 높아.